아프지 않고 팔팔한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신규철 TV 팔팔한 인생.
인생!
띵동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아유, 뭐 가뜩이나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외출 안 하고 지내는데요. 아유, 뭐 겨울이 되니까 더 밖에 못 나가잖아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그냥 뼈에서 우두둑 우두둑 소리가 나고 몸 한번 쭉 펴기도 어렵고. 아이고, 그리고 또 뭐 자식들은 밖에 나가면 또 넘어진다, 그러면 큰일 난다, 나가지 마라 이러는데, 아유, 외출을 안 하니까 뭐 더 몸이 쪼그라드는 것 같고 움츠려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겨울에는 어떻게 지내는 게 좋은 건지 너무 궁금해요 라고 하셨거든요. 이거 많은 분들이 요즘에 공감하실 것 같아요.
공감을 하죠. 맞아요.
네네네.
예.
겨울철에 뭔가 아픈 곳이 조금 더 아픈 느낌, 그런 거.
더 많아지고, 예, 맞아요.
그쵸?
맞아요. 예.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제 견딜만 했는데, 이제 겨울 되니까 더 아프고, 또 아픈 건 더 심해지고, 이제 그런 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네네. 맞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우리 재활의학과 김승연 원장님과 함께 이제 겨울철 관절 관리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겨울철에는 몸도 마음도 움츠러들기 마련인데 겨울철 관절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꾹꾹꾹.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느끼실 텐데, 이제 겨울이 되면 좀 더 뻐근하고 아프고 막 그렇잖아요.
맞아요.
예, 특히 이제 어르신들 되면은 이제 그런 증상이 더 심하게 느끼시고, 어, 그러실 텐데, 왜 겨울철만 되면 그런 증상이 더 심해질까요?
음. 근데 너무 궁금해요, 선생님.
음, 네, 일단 날씨가 추워져서 기온이 낮아지게 되면 우리 몸은 체온 유지를 하기 위해서 혈관이 수축하게 되거든요.
아.
그렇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고 근육 관절의 영양분이나 뭐 통증을 조절하는 물질이 전달하는 기능이 다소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통증에 취약하게 되고, 기온이 낮아지면 그 자체로 직접적으로 또 관절에 움직이는 범위가 줄어들고 근육이랑 인대도 약간 좀 경직이 되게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몸의 유연성도 떨어져서 관절이 뻣뻣해지고 뭐 작은 뭐 방향 전환이나 순간적인 움직임에 어, 손상도 좀 취약해지기 때문에 통증이 잘 발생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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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제- 저희 엄마도 이렇게 겨울만 되면 더 아프다고 하는 게 거짓말이 아니었고 맨날 뻥치지 마, 뭐 그래 그랬는데 반성합니다.
맞아요. 예. <laughs>
<laughs> 그리고 제 친구 중에는 진짜 겨울에 연락이 아예 안 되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잠을 그렇게 자요,
왜?
아, 겨울에?
겨울에. 겨울, 예, 무슨 동물처럼. <laughs> 그래서, 예, 너는 왜 겨울에 밖에 나오지도 않고 집에만 박혀있냐 이렇게 하면은 뭔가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게 자기는 겨울에 컨디션이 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아.
근데 이렇게 겨울에 안 움직이는 친구들 이런, 이러면 좋아요?
<laughs>
아, 아니, 인간은 그런 겨울잠 자는 동물이랑 달리 활동을 너무 안 하고 집에만 계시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네. 네.
이제 대표적인 게 저희 유튜브 방송에서도 다룬 적 있는 운동기능 저하 증후군, 로코모티브 증후군이라는 건데, 이는 척추, 관절, 근육 등 운동과 관련된 기관이 약해져서 이동이나 보행에 이제 저하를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어. 아, 아. 음.
이제 로코모티브 증후군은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노인성 우울증이나 인지장애도 올 수 있고 심하면 뭐 치매까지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철저하게 예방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겨울철에도 너무 춥고 그렇다고 너무 집에만 계시지 말고 집에서 간단한 근력 운동 그리고 가벼운 외출을 통해서 일상적인 사회생활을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네. 음. 음. 아, 몸을 이렇게 안 움직이는 게 되게 크게 병이 오네요. 뭐 우울증, 인지장애, 치매 막 이런 거 오는 거.
어, 그럼요. 예. 그리고 일단 아프죠. 안 움직이면.
아, 그렇구나.
우리가 일요일 날 아침에 맑은 이제 컨디션이 있다가 오후 되면은 막 여기저기 뻐근하잖아요. 안 움직여서.
아, 맞아요.
뭐 비슷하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아, 나만 그런 거 아니구나.
<laughs> 아, 맞아요.
<laughs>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겨울철에 운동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잖아요.
맞아요.
어디 나가는 것도 힘들고 또 나가는, 나가서 운동하는 것도 쉽지 않고 그리고 어떻게 건강을 겨울철에 지켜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음.
밖에 나가기 힘들다고 하면 집안에서라도 간단한 좀 맨손 체조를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맨손 체조
간단한 동작 그냥 오늘 한두 개만 설명드리면, 일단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에 넘어지지 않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뭐 고정된 벽이나 의자를 딱 잡으시고 어, 간단하게 이제 그냥 다리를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옆으로 살짝
중요하죠. 음.
음.
드는 그런 동작을 하시면,
음.
균형을 잡는 운동.
네,
예.
아.
다리 앞쪽으로 들었다 내리고, 옆쪽으로 들었다 내리고, 뒤쪽으로 들었다 내리고를 열 번 반복해 주실 거예요.
그게 균형 잡는 데 도움이 되고, 우리 하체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근육 중에 하나인 중둔근 근육을 키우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음.
음.
중둔근이요?
엉덩이,
아, 엉덩이,
중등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laughs>
그리고 혈액순환 유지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아주 간단하면서도 도움이 많이 되는 동작이라고 할 수 있고, 이게 쉬우신 분들은 조금 더 진도를 빼면 다리를 이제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을 살짝 한 삼십 도 정도만 바깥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무릎을 한 사십오 도 정도, 너무 깊게 말고 살짝만 구부리는 하프 스쿼트 동작을 하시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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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살짝. 어.
자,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요. 엉덩이 뒤로 빼서 반만 앉았다가 약 오 초 정도 유지하시고 일어나 주실 거예요. 자, 이때 제가 지금 하나 빼먹은 게 있어요. 무슨 힘? 항문 조여서 아랫배 힘 주는 거. 항문 조여서 아랫배 힘 주는 거 체크 하시고요.
이 역시 이제 우리 허벅지 근육, 뭐 코어 근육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밸런스 유지하는 데도 좋고 뭐 요통이나 무릎 관절을 미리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는 동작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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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어르신들은 이렇게 뭔가 잡아야 돼요. 그죠? 안 그러면
그렇죠.
네, 그쵸.
예,
위험할 수
네.
위험하니까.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균형을 잡고서 넘어지지 않도록 하는 게 사실은 연세 많으신 분들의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운동은 당연히 하는 거고, 이제 운동뿐만 아니라 사회생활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뭐 친구들을 만나서 뭐 얘기를 나눈다든지 이렇게 밖에 나가서 생활하는 게 혼자서 운동하는 것보다 굉장히 중요한 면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실 좀 그 밖에 나가서 뭐 하라기가 좀 힘들지만 그래도 좀 시간이 되시고 기회가 되면 그러니까 마스크라도 꼭 착용하시고 그렇게 이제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만나서 그러니까 친구들 만나시고 그렇게 생활, 생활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맞아요. 쓰고. 음. 음.
아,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죠. 겨울철 되면은 길이 미끄럽잖아요.
겨울철 낙상은 정말 위험하다고 여러 번 강조드렸는데 이제 낙상이 위험한 게 궁극적으로는 골절이 발생해서 위험한 거거든요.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저희 국민건강보험공단 분석 결과에 따르면 고관절 골절 남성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일 년 내에 사망했다고 하고요. 특히 칠십 세가 넘는 남성의 경우에는 대퇴골절이 발생했을 때 일 년 이내에 사망할 확률이 오십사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어, 굉장히 위험하게 됩니다.
우와.
이는 이제 골절이 발생하면 아무래도 우리가 장기간 좀 누워있게 되잖아요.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심신활동이 저하되면서 폐흉증후군에 빠지게 되고 이게 여러 가지 합병증을 초래하기 때문에 결국 위험하게 되는데요.
아. 음. 음.
일단 그 가만히 누워서 삼 주 정도 움직임 없이 누워 있으시게 되면 관절이 좀 구, 굳어서 어, 움직이기가 힘들어지고 심폐활동의 기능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저하되고 뭐 소화 기능도 떨어져서 식욕도 점점 저하되는 악순환 사이클에 들어가고 변비도 생기고 또 이제 근육도 빠지니까 균형 감각도 잃으시고 잦은 낙상이 발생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초래하게 되거든요.
아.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주의하시는 게 중요한데, 그럼 이제 낙상이 발-, 낙상이 발생했을 때 골절이 결국 잘 일어나는 경우는 이제 또 기저에 골다공증이 있기 때문에 골절이 잘 일어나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골다공증 같은 경우는 사실 증상이 없기 때문에 골절이 일어나고 나서야 알게 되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음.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사실 이제 육십 세가 넘으셨으면 증상이 없더라도 건강검진을 좀 주기적으로 받으셔서 미리미리 관리를 좀 하시고 이제 뼈에 좋은, 어, 음식들도 좀 챙겨 드시고 운동도 하시면서 미리 예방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저 아는 어머님 중에 욕실에서 왜 욕실 의자 있잖아요.
네.
낮은 거. 정말 그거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시다가 거기서 떨어졌는데 엉덩이 뼈
어, 맞아요. 예, 예.
그렇죠.
부러져가지고 그러신 분도 되게 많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음.
골절은 사실은 집안에서 제일 많이 일어나요.
맞아요,
예,
아,
맞아요. 음.
집안에서 주시, 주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음.
음.
그래서 그 위험한 거라고 생각을 전혀 못 했는데 본인도 되게 많이 놀랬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것처럼 어, 정말 낮은 거 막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저희가 건강보험공단 이천십구 년도에 인공관절 수술 건수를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이제 그랬더니 평균 기온이 이십육 점 이 도로 가장 높았던 팔월 달에는 그러니까 수술 건수가 이제 사천칠백오십칠 건밖에 안 됐는데 평균 기온이 이 점 오 도 정도로 떨어지는 십이월 달에 무려 구천삼백육십오 건으로 두 배나 늘었대요.
음. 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날씨가 추우면 그만큼 이제 무릎 관절 통증도 심하고 이제 그러니까 견디기 힘들어서 어, 이런 이제 수술이 많아지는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이제 통증이 있고 많이 아프면은 빨리 병원에 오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어, 다음 시간에는 겨울철 관절 건강을 위해 뭘 먹으면 좋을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 눌러주세요.